자, 두 자료 A, B의 전체 도수의 비가 3대 4이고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의 비가 8대 5일 때 이 계급의 도수의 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도수가 나와 있는데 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비를 우리가 가능한 수로 바꾸려면 같은 문자를 곱해주면 된다. 그래서 3A 두 자료 A, B라고 했을 때 전체는 여기는 3A, 여기는 4B가 될 겁니다. 4A. 그랬을 때 어떤 계급의 특정한 계급의 B가 8대 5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8B, 그 다음에 여기는 5B가 되고, 그랬을 때 이 계급의 도수의 비를 구하라고 했다. 자, 그러면 전체가 3A인데 여기가 계급의 상대도수입니다. 얘는 계급의 상대도수를 적은 겁니다. 자, 계급의 상대도수가 8B이기 때문에 여기에 8B를 곱해주고, 그러면 여기가 도수가 나오겠지, 맞지? 전체에서 상대도수. 마찬가지로 여기도 4A에서 5B 상대도수를 곱해주면, 그러면 AB, AB는 약분 되는데, 도수의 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도수의 비. 자, 그럴 때 여기에서 약분해버리고 AB 약분해버리면 여기는 3, 8, 4로 또 약분 가능하다. 4로 약분하면 1이 되고 4로 약분하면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3, 2, 6, 그 다음에 1, 5 곱하면 5. 그래서 답은 6대 5가 된다.